어느 제과점에서 생산하는 식빵의 무게의 X는 얘를 확률 변수로 두자라는 얘기겠죠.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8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. 그랬을 때 요 값, 여기에 해당되는 확률 값이 0.9544라고 주어졌네요. 근데 이 제과점에서 생산하는 식빵 중에서 임의로 추출한 16개의 식빵의 무게의 표본 평균을 X바라고 한다면 요 확률 값에 만을 곱하면 얼마겠느냐, 이걸 묻고 있습니다. 자, 먼저 해야 될 건 뭐냐 하면 바로 이 확률 변수 x가, 그죠? 예, 요렇게 표현해 볼까요? 정규분포 m의 8의 제곱을 따르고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이 확률 값은 우리가 표준화를 통하여 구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표준화를 해보면요. 봐, P에 갑니다. 2m-a에서 평균 m을 빼주고 표준 편차 8로 나눠주는 거고요. 그러면 이쪽은 표준 정규 분포의 확률 변수 g가 됩니다. 그 다음 이쪽은 a에서 m을 빼주고 8로 나누어 주는 거죠. 그쵸? 그러면 이 값이 뭐가 되느냐? 잘 봐. 요 놈은 m-a 나누기 8이 되고요. 그 다음 이쪽은 놀랍게도 a-m 나누기 8이 됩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그런데 a는 m보다 큰 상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쪽이 양수가 되는 거고 이쪽이 음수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즉, 요 두 놈, 이놈과 이놈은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른 놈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. 뭐 어찌됐든 이 확률이 0.9544라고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럼 봐라. 우리가 표준 정규 분포의, 그죠? 확률 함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면 당연히 여기가 평균 0이 되겠죠. 그 다음 8분의 a-m이 얼만큼인지 어느 값을 갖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가 8분의 a-m이라고 한다면 그것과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여기가 바로 8분의 m-a가 되는 거고요. 요 두 개, 요 부분의 넓이가 우리가 얼마다? 요렇게 되어 있는 요 부분의 넓이가 바로 0. 얼마다? 9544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봐. 이 정규분포 그래프의 특징은 평균을 중심으로 좌우가 대칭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요 반쪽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반쪽에 해당하는 요 넓이가 바로 얼마다? 0.9544의 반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.
그럼 이 0.9544의 반은, 자, 암산 들어갑니다. 정신 바짝 차리고, 예, 이 뭐예요? 나누기 2니까 2, 4는 8이죠. 그 다음에 2, 7에 14, 2, 7에 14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0.4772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0.4772를 요 표에서 읽으면 우리가 뭘 알 수가 있냐면, 아, 2.0에 해당되는 게 0.477이구나. 즉 우리는 아, 8분의 a-m이 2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결과적으로 a-m이라는 놈은 16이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됐죠? 네, 그러면 우리는 중요한 정보 하나를 얻어낸 겁니다. 자, 이 상황에서 우리는 요 확률을 구해야 되는데 요 확률은요, 다시 쓰면 또 어떻게 되냐면 잘 봐. P에 결국은 마이너스 1부터 누가 절대값 푼 겁니다. 그죠? 예, 여기까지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 놈이 1까지 있을 확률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이해가 됩니까? 예, 오케이. 자, 그럼 봐. 우리는 x바만 남기고 전부 다 넘겨버릴 겁니다. 그럼 보세요. a가 넘어가고요. 그 다음에 12가 넘어오니까 13 이렇게 되는 거고요. x바가 다시 a가 넘어가니까 a 되고 12가 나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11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죠. 자, 그럼 보자. 지금 표본을 16개를 뽑았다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아, n 값은 16이구나. 그리고 x라는 놈은 바로 정규분포 m의 8의 제곱을 따르고 있는데 이때 표본의 개수 16개짜리인 표본 평균의 분포는 당연히 정규분포, 평균은 m으로 똑같고 그 다음에 봐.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8이 되는 거야. 맞아? 결국은 봐. 루트 16분의 8 전체의 제곱을 따르는 이러한 정규분포를 따를 거다라는 거지. 그래서 정리하면 결국 정규분포 m에 요 루트 16이 4니까 2의 제곱을 따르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. 누가? x바가. 따라서 얘도 정규분포이기 때문에 이 확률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표준화를 거쳐야 되고요. 자, 표준화 들어갑니다. A 빼기 13에서 평균 m을 빼주고 나누기 표준 편차 2. 그죠? 예, 물론 x바 빼기 m 나누기 표준 편차 2지만 그렇게 되면 표준 정규 분포의 확률 변수 g가 되고요. 이쪽은 a 빼기 11 빼기 m 나누기 2 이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미 우리는 a-m이 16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얘는 봐, 확률 a 빼기 m이 16이죠. 거기서 13을 빼니까 2분의 3, 즉 1.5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확률 변수 g가 이쪽은 a 빼기 m이 16이니까 거기서 11을 빼면 5, 즉 2분의 5는 2.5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렇다면 봐라. 요 놈은 우리가 그림을 또 그려볼까요? 요것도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면 요렇게 그렸을 때 당연히 딱 정중앙 평균이 얼마가 되는 거야? 0이 되고 우리는 어디서부터 1.5부터 2.5까지 있게 되는 여기의 넓이, 요 넓이가 결국은 확률값이 되겠죠. 요 넓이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야? 아, 이렇다면 확률 0부터 g가 얼마 사이에 2.5 사이에 있을 확률에서 확률 0부터 g가 1.5 사이에 있을 확률 값을 빼주면 바로 요 넓이가 나오겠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원래 문제로 돌아가서 보면요. 자, 2.5는 0.4983이고요. 그 다음 1.5는 0.433입니다. 그죠? 그러면 0.4983에서 4983에서 0.4332를 빼주시면 됩니다. 그죠? 예, 이거 얼마예요? 여기다 해봐야 되겠다. 4983에서 4332를 빼주는 거니까 결과적으로는 1560 이렇게 되나요? 그죠? 따라서 여기는 0.0651 이렇게 됩니다. 자, 문제에서 구한 건 뭐냐 하면 이 확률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 확률값의 10,000배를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죠. 그죠? 예, 곱하기 0.0651 이렇게 되는 거니까 정답은 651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됐죠?